이재명 대통령은 국무회의 모두 발언을 시작하며 사상 최고가를 경신하고 있는 코스피 지수를 언급했습니다. 비생산적인 분야에 집중됐던 과거의 투자 방식에서 벗어나 국민의 자산 증식 수단이 다양화 건실화되는 과정이라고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아직도 가야 할 길이 멀다고 지적했습니다. 생산적 금융으로 전환 추세가 더욱 굳건히 뿌리내리려면 일관되고 실효성 있는 정책을 통해 우리 사회 전체의 인식을 바꿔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이를 위해 가용한 정책수단 역량을 집중 투입해 경고등이 켜진 비생산적 투기 수요를 철저하게 억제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돈이 묶이는 부동산 투기 수요를 억제하고 돈이 도는 주식시장 등을 활성화해야 한다는 뜻으로 풀이됩니다.
정부 각 부처는 국민 경제를 왜곡하는 투기 차단에 총력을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 대통령은 아울러 의료 대란으로 발령된 보건의료 위기경보 심각 단계가 해제됐다며 큰 불편을 겪은 국민께 감사와 함께 송구하단 말을 전했습니다. 다만 의료개혁은 필요하다며 새로운 토대 위에서 합리적인 방향으로 의료개혁을 다시 준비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충분한 공론화 과정을 거쳐서 합리적인 방안을 마련하고 안정적이고 지속적으로 추진해 나가야겠습니다.
이 대통령은 이와 함께 가을 지역 축제 행사가 늘어나고 있다며 안전사고에 대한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모두 발언 이후 이어진 회의에서 이 대통령은 공공발주 사업에서도 터무니없는 산재 사망사고가 발생한다며 근절 대책을 강력히 주문했습니다. 또 캄보디아 사태로 문제가 불거진 보이스피싱 예방 대책도 지시했습니다. KTV 문기혁입니다.
한국거래소의 시장 감시 체계가 한층 더 촘촘하게 바뀝니다. 계좌 기반 감시가 개인 기반으로 달라집니다. 기존의 방식은 감시할 대상이 많은 데다 같은 사람이 여러 계좌를 개설할 경우 이상 거래를 잡아내기 쉽지 않았는데요. 앞으로는 거래소 시장 감시에 가명 처리된 개인정보도 활용됩니다. 가명 처리한 개인 식별 번호를 계좌와 연동하는 방식입니다. 금융당국은 이를 통해 이상거래 대응 속도가 빨라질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지난 천구백구십이 년 대법원은 비의료인의 문신 시술을 의료법 위반으로 판단했는데요. 비의료인의 문신 시술이 삼십삼 년 만에 합법화됐습니다. 국무회의에서 공포된 법안은 문신사의 자격과 의무를 정했는데요. 국가시험을 거쳐 면허를 취득한 사람만 시술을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다만 문신 제거 행위는 금지했습니다. 또 위생교육과 건강진단을 매년 받도록 해 이용자의 안전관리를 강화했습니다. 이 밖에 문신업자는 책임보험에 반드시 가입하도록 해 손해보상 책임을 보장하기로 했습니다.
경찰청에서 열린 팔십 주년 경찰의 날 기념식. 이재명 대통령이 기념사를 통해 지난 팔십 년간 대한민국이 일궈낸 성취의 바탕에는 경찰관의 희생이 있었다며 경찰의 헌신을 격려했습니다.
경찰은 언제나 국민의 곁을 지키며 역할과 책임을 다해왔습니다. 초계처럼 목숨을 바쳤던 순직 전몰 경찰관들과 수많은 경찰 영웅들의 숭고한 희생이 있었기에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나라 우리 대한민국이 굳건히 존재하는 것입니다.
이 대통령은 국민의 신뢰를 받는 경찰이 되기 위해선 끊임없이 혁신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자치경찰제의 단계적 확대, 검찰의 수사와 기소 분리라는 거대한 변화를 앞두고 있다며 유능한 민생경찰로 거듭나야 할 거라고 강조했습니다.
경찰의 권한이 늘어나면 과연 우리 국민들의 삶이 더 나아지느냐라는 이 질문에 우리 경찰이 더욱 진지하게 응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수사의 책임성과 공공, 공정성 그리고 전문성과 신속성을 끊임없이 높여가며 국민이 신뢰할 수 있는 수사체계를 꼭 확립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대통령은 이어 지난해 비상계엄 당시 일부 경찰 지휘부가 최고 권력자 편에서 친위 쿠데타에 가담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경찰이 헌법과 국민을 수호하는 민주경찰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민주적 통제를 강화할 거라고 밝혔습니다. 경찰국 폐지부터 국가경찰위원회의 위상을 높이는 일까지 모두 챙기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이 대통령은 아울러 특별한 희생에는 특별한 보상이 주어져야 한다며 각종 보상을 현실화하고 복무 여건을 개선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이날 휴가 중 보이스피싱범을 검거한 대전 서부경찰서 이진웅 경사 등에게 포상을 수여하고 삼 일 만세운동을 주도하고 경찰에 입직했던 고 전창신 경감과 기차 선로에 누운 지적장애인을 구하다 순직한 고 이기태 경감 가족에게 경찰 영웅패를 전했습니다.
경찰이 이 나라의 주춧돌입니다.
KTV 최영은입니다.
에이펙 정상회의를 앞두고 재무구조개혁 장관회의가 개막했습니다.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한 혁신, 재정, 금융, 구조개혁에 관해 논의하는 자리로 에이펙 정상회의 직전 열리는 마지막 분야별 장관급 회의입니다. 이번 회의에는 스물한 개국 장관급, 차관급 인사와 국제기구 관계자 등 이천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구윤철 경제부총리는 개막식 개회사를 통해 이번 회의에서 생산적인 논의가 이뤄지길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 구 부총리는 특히 지난 십 년간 장기 방향을 제시한 세부 액션 플랜이 마무리됐다며 새로운 오 개년 중기 로드맵을 함께 준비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새 로드맵인 인천 플랜은 올해 에이펙 재무트랙의 가장 큰 결실이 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인천 플랜은 혁신과 금융, 재정 정책, 모두를 위한 접근성 기회 등 네 개 분야로 구성됩니다.
This year, we are Poised to take an important step, adopting the Incheon Plan, a new five-year roadmap for the APEC finance track. I trust our deliberation will be substantive, forward-looking, and productive.
구 부총리는 에이아이 대전환 시대를 맞아 변화된 역할을 강조했습니다. 이어 민간을 지원하는 재무부의 역할을 끊임없이 고민해야 한다며 한국은 에이아이 대전환 정책을 최우선 순위에 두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재정 정책과 관련해선 국방, 복지, 교육 등 전통적인 역할에 더불어 고령화와 기후변화 등 사회 구조적 도전에 대응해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금융 핵심 요소로 자리 잡은 디지털 금융에 관해서도 혁신을 촉진하는 동시에 책임 있는 금융 생태계를 구축하고 취약계층과 외딴 지역까지 금융 접근성을 보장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재무장관 회의는 개회를 시작으로 세계 역내 경제금융 전망과 디지털 금융, 재정정책, 차년도 재무장관 회의 주제 등을 논의하게 됩니다. 이 일차에는 혁신과 디지털화를 주제로 재무구조개혁 장관회의 간 합동 세션이 열리고 마지막 날인 이십삼 일 인천 플랜을 공표하는 합동 기자회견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KTV 신국진입니다.
올해 수능은 십일월 십삼일에 치러집니다. 오전 여덟 시 사십 분부터 전국 천삼백여 개 시험장에서 일제히 실시될 예정입니다. 응시자는 오십오만 사천여 명으로 지난해보다 약 삼만 명 늘었습니다. 정부는 수능 시험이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범정부 지원 대책을 마련했습니다. 관공서와 기업체 등의 수능 당일 아침 출근 시간을 오전 열 시 이후로 조정하도록 협조 요청할 예정입니다.
수험생들의 시험 응시에 지장이 생기지 않게 수능 당일 시험의 안정적 시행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시험 치르는 날 아침에 수험생이나 학부모들이 이동으로 인한 교통수요 증가에 대비해서 관공서나 기업체 등의 출근 시간을 아홉 시에서 열 시 이후로 조정하고.
수험생 등교 시간대에 수도권 지하철 운행 대수를 늘리고 경찰서 비상 수송 차량을 배치해 수험생 이동 편의를 지원합니다. 시험장 주변 교통 혼잡을 줄이기 위해 시험장 이백 미터 전방부터 차량 출입을 통제합니다. 삼 교시 영어 영역 듣기 평가 시간은 이십오 분간 소음이 발생하지 않도록 항공기 등 이착륙 시간을 조정하고 포사격이나 전차 이동 등 군사훈련도 일시 중단됩니다. 수능 문답지 보안 관리에도 힘씁니다. 교육부는 모든 시험지구에 중앙협력관을 파견해 관리를 지원할 예정입니다. 또 오는 삼십일일까지 전체 시험장을 대상으로 안전점검을 실시합니다. 지진 상황을 상시 점검하고 정보 전달 체계를 구축해 재난재해 발생 시 대처 요령을 숙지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KTV 박지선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수요가 많은 도심 속 주택 공급 확대를 위해 도입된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 민간개발 사업성이 낮거나 주민 갈등으로 사업 추진이 어려운 노후 도심지에 소유권을 공공이 넘겨받아 정비를 추진하는 사업입니다. 공공의 주도로 사업 기간을 단축하고 용적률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게 장점입니다. 하지만 복잡한 이해관계와 규제로 좀처럼 속도를 내지 못하자 정부가 구칠 공급 대책의 후속 조치로 사업성을 개선하기로 했습니다. 이른바 공공도심복합사업 시즌투 추진에 나선 겁니다. 먼저 준주거지역에서만 허용했던 법적 상한 용적률의 일 점 사 배 상향을 주거지역 전체로 확대합니다.
그간 부진했던 공공 도심 복합 사업을 확대하겠습니다. 일몰제를 반드시 폐지하고 용적률도 최대 일 점 사 배까지 확대하겠습니다.
공원 녹지 확보 의무 기준도 완화합니다. 기존에는 정비사업 부지가 오만 제곱미터를 넘으면 공원과 녹지를 의무적으로 확보해야 했는데 이 기준을 십만 제곱미터로 넓히기로 한 겁니다. 여기에 더해 건축물 높이 제한 완화 등 추가적인 규제 특례로 사업성을 높일 예정입니다. 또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 계획을 승인할 때 통합 심의 범위에 환경영향평가와 소방 성능 설계를 추가해 소요 시간을 줄이는 등 추진 단계별 절차를 개선하기로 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후 현재까지 열 차례 후보지 발표를 통해 총 마흔아홉 곳의 사업지를 관리 중인 가운데 스물세 곳은 지구 지정이, 여덟 곳은 사업 승인이 완료됐습니다. 정부는 올해 연말까지 칠천 호 이상 규모의 복합지구를 추가로 지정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를 통해 이천삼십 년까지 오만 호 착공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법령 개정 등 후속 조치를 신속히 추진해 나갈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KTV 이리나입니다.
좁은 골목 사이 곳곳에 오래된 집들이 남아 있습니다. 이처럼 대규모 재개발이 쉽지 않은 곳에 활기를 불어넣을 방안이 추진됩니다. 정부가 소규모 노후 저층 주거지의 자율적 정비 촉진을 위해 관련 제도를 대폭 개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소규모 주택 정비는 대규모 재개발이나 재건축이 어려운 노후 저층 주거지를 만 제곱미터 미만으로 정비하는 사업입니다. 구칠 주택공급 확대 방안의 후속 조치입니다. 국토교통부는 소규모 주택정비법의 하위 법령 개정안을 이십이일부터 십이월 일일까지 입법 예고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개정안을 통해 정비구역 지정이 한층 수월해질 전망입니다. 현재 가로주택 정비사업은 도로나 기반시설로 둘러싸인 가로구역에서만 시행할 수 있는데 앞으로는 해당 요건이 완화됩니다.
법 개정이 되게 되면은 사업 시행구역의 토지 등 소유자가 조합 설립 인가를 신청하기 위해서 공원 등 기반시설을 신설 변경할 수 있는 계획, 즉 예정 기반시설인 경우에도 가로구역으로 인정받을 수 있게 됩니다.
신탁업자가 사업 시행자로 참여할 수 있는 요건도 완화됩니다. 그동안은 토지 등 소유자로부터 사업 시행구역 면적의 삼분의 일 이상을 신탁받아야 했습니다. 이제는 토지 등 소유자의 절반 이상이 추천하면 사업 시행자로 지정될 수 있습니다. 아울러 사업구역 내 토지를 정비 기반시설 또는 공동이용시설 부지로 제공할 경우 법적 상한 용적률의 일 점 이 배까지 건축이 허용됩니다. 정부는 이번 조치를 통해 도심 내 노후주택 정비가 속도를 내고 주택 공급 확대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KTV 김유리입니다.
공정거래위원회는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의 독과점 노선 열 개에 대한 대체사 선정 절차를 개시한다고 밝혔습니다. 대상은 인천 시애틀 노선, 인천 자카르타 노선 등 국제선 여섯 개와 국내선 네 개입니다. 다만 이 중 인천 호놀룰루 노선과 인천 런던 노선의 경우 미국과 영국 경쟁당국이 각각 에어프레미아와 버진 아틀란틱을 대체사로 지정한 상태입니다. 공정위는 지난해 십이월 대한항공과 아시아나의 기업 결합을 조건부 승인하며 총 서른네 개 노선의 슬롯과 운수권을 다른 항공사에 이전하도록 명령했습니다.
항공시장의 독과점 우려를 해소하고 경쟁을 촉진하기 위한 것으로서 경쟁 제한 우려가 있던 독과점 노선들의 대체 항공사가 진입하여서 항공시장의 경쟁이 촉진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국토교통부 심의를 거쳐 대체 항공사로 선정되면 이르면 내년 상반기부터 노선 취항이 가능합니다. 한편 이번 절차와 별개로 현재까지 인천 엘에이, 인천 파리 등 여섯 개 노선은 이전 완료됐습니다. 나머지 열여덟 개 노선도 내년 이전 절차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KTV 조태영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도입된 청년 내일 저축계좌. 일하는 청년이 매달 최대 오십만 원을 삼 년 동안 꾸준히 저축하면 정부 지원금을 더해 자산을 마련하는 정부 지원 사업입니다. 매달 십오만 원씩 청년 내일 저축계좌에 납입해온 최 씨는 곧 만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십 대 때 목돈을 마련할 수 있는 기회랄까요? 많지 않다고 생각을 해서 수입이 많지 않은 상황이었어서 넣는 게 쉽지는 않았는데 미래를 생각하면서 버티면서 넣었던 것 같습니다.
대학원 진학을 앞두고 있는 최 씨는 저축한 돈을 학비에 보태기로 했습니다. 수요일부터 청년 내일 저축계좌 만기 지원금이 지급됩니다.
첫 삼 년 만기자 약 삼만 삼천 명이 저축금과 적금 이자에 더해 최대 천팔십만 원의 정부 지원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만기 해지 신청은 온라인 복지로 포털이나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서 할 수 있습니다. 정부는 만기 해지자의 자산 운용 역량 강화를 위한 금융교육도 함께 제공합니다.
자산관리 교육이나 이때 금융상담 어떻게 만기 중 활용할 것인가까지 교육을 하고 있고요. 내년에도 만기 해지 나오면 그분들도 계속 교육을 할 계획입니다.
한편 보건복지부가 청년 내일 저축계좌 가입 청년을 대상으로 한 연구 결과 재무 건전성과 고용 안정성, 주거 여건 등에서 긍정적 변화를 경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복지부는 연구 결과를 토대로 자산 형성 지원 제도를 개선할 계획인데 세부 기준 완화를 통한 대상층 확대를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KTV 김찬규입니다.
헬로윈데이를 앞두고 정부가 특별대책을 가동합니다. 오는 이십사일부터 다음 달 이일까지 열흘간 헬로윈 특별대책 기간을 운영합니다. 특별대책 기간에는 헬로윈에 많은 인파가 방문하는 지역을 중점관리 대상 지역으로 지정, 집중적으로 점검합니다. 서울 이태원과 홍대를 비롯해 부산 서면, 대구 동성로 등 전국 번화가 스물아홉 곳이 대상입니다. 특별대책기간 전까지는 중점관리 대상 지역에서 지방정부 차원의 점검을 진행합니다. 시월 삼십일까지 행안부 차원의 점검도 함께 진행해 위험 요인을 선제적으로 제거할 계획입니다. 헬로윈 인파 밀집에 대한 대국민 경각심을 높이고 관계기관의 역량 집중을 위한 조치도 내립니다.
선제적으로 인파 위기경보 주의 단계를 최초 발령하겠습니다.
인파가 가장 집중될 것으로 예상되는 시월 삼십일일부터 십일월 이일까지는 상황관리 지원관을 현장에 파견합니다. 헬로윈 기간 현장 대응은 행정안전부와 국무조정실, 경찰, 소방이 함께 나섭니다. 이 밖에도 정부는 대국민 홍보에도 소홀함이 없도록 재난방송 등을 통해 적극적으로 안전수칙을 전파할 계획입니다. KTV 윤현석입니다.
하루에도 수십 명이 이용하는 아파트 분리수거장. 겉보기엔 깔끔해 보이지만 가까이서 보면 분리배출이 제대로 이뤄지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금속캔으로 배출해야 할 부탄가스가 이렇게 플라스틱류에 들어가 있기도 하고 라벨을 제거한 뒤 압축 후 뚜껑을 닫아 버렸어야 할 생수병이 그대로 들어가 있기도 합니다. 세척하지 않고 버려진 배달 용기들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음식물이 묻은 용기는 물로 헹궈 이물질을 제거하고 헹궈도 양념이 남아있다면 종량제 봉투에 버려야 합니다. 재활용 기준이 헷갈릴 때도 있습니다.
양파 껍질, 계란 껍질, 뭐 요즘 밤 많이 나오잖아요. 밤 껍질 이런 거 막.
이럴 때는 생활 폐기물 분리배출 누리집에서 정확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계란 껍질을 검색하면 종량제 봉투에 버려야 한다는 구체적 지침이 안내됩니다. 또 스마트폰으로 접속하면 내가 사는 지역의 배출 방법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재활용품으로 배출할 시 화재가 발생할 수 있는 보조 배터리는 전지 수거함에, 참치캔은 금속캔 수거함에, 엘이디 전구는 형광등 수거함에 배출해야 합니다. 한편 최근 인터넷에서 퍼진 분리배출 과태료 과다 부과의 내용에 대해 정부는 사실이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올해 기후에너지 환경부에서 분리수거 지침 개정한 이력이 없고요. 과태료 부과 기준 또한 상향한 사실이 없는데.
어떻게 버리느냐가 중요한 분리배출. 라벨을 떼고 씻고 분리하는 작은 습관이 쓰레기를 자원으로 바꾸는 시작입니다. KTV 최다희입니다.
진영승 합참의장은 이공이오 에이펙 정상회의의 성공적 개최를 위해 대비태세를 유지하고 있는 작전부대와 경호, 경비, 대테러 작전을 지원하는 현장을 찾아 준비 상태를 최종 점검했습니다. 진 의장은 피 에잇 포세이돈 해상 초계기에 탑승해 동해 작전 해역 상공을 지휘 비행하고 포항 지역의 해안 경계 작전을 담당하고 있는 해병부대를 방문해 확고한 대비태세 유지를 강조했습니다. 진 의장은 이어 에이펙 정상회의를 앞두고 구성된 군 작전본부 상황실과 경주 화백국제컨벤션센터 내 경호안전종합상황실을 차례로 방문해 경호 경비 대테러 작전 수행 방안에 대해 보고받았습니다. 한편 군은 이번 에이펙 정상회의를 지원하기 위해 이 작전사령부를 주축으로 군 작전본부를 편성해 삼천육백여 명의 병력과 지해공 영역에서 각종 전력들을 투입해 유관기관들과 통합작전을 수행합니다. 정부는 윤창렬 국무조정실장 주재로 이재명 정부 출범 이후 첫 중앙행정기관 감사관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정부는 이십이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범정부 공직기강 특별점검을 실시하기로 했습니다. 국무조정실 총괄 아래 각 중앙행정기관별로 자체 계획을 신속히 수립해 특별점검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는 오늘 오후 여섯 시 기준 국가정보자원관리원 화재로 중단된 행정시스템 칠백구십 개 중 사백이십사 개를 복구했다고 밝혔습니다. 일 등급 시스템인 법제처의 국가법령정보센터 등이 정상화됐으며 전체 복구율은 오십구 점 팔 퍼센트입니다. 등급별로 살펴보면 일 등급 시스템 마흔 개 중 서른두 개가 정상화돼 처음으로 복구율 팔십 퍼센트를 초과했고 이 등급 시스템 칠십 점 육 퍼센트, 삼 등급 육십사 점 사 퍼센트, 사 등급은 오십일 점 팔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